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드립니다. 저는 세가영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은 제백이십 화고요. 시제일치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선 시제에 대한 부분은 늘 조금씩 조금씩 얘기를 드렸었지만 이렇게 시제에 관련된 걸 하나로 만들어서 강의를 해드렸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이럴 때 시제를 이렇게 해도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요. 얘가 과거인데 얘는 꼭 과거로만 해야 되나요? 일치를 시켜야 되나요? 아니면 다르게 한다고 들어본 것 같은데요? 라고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시제에 관련된 것들을 조금 모아서 시제 일치를 꼭 시켜야 되나? 아니면 안 그래도 되나에 대한 궁금증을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적으실 거는 많이 없을 거고요. 어, 이렇구나 라고 이렇게 어, 마음 편하게 보시면서 그냥 이해 정도만 하시면 될 수 있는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우선 시제 일치를 시켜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를 결정하기 전에 제가 이제 이걸 설명하면서 주절, 뭐 속해 있는 절, 뭐 이런 식의 말을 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주가 되는 문장과 어딘가에 속해 있는 문장의 차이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법 강좌 같은 걸 보면 뭐 주절이 어떻고 종속절이 어쩌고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 그거가 뭐냐면, 자, 주가 되는 문장, 메인이 되는 문장을 이제 주절, 절은 이제 주어와 동사만 있으면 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문장 같은 거예요. 그래서 주가 되는 문장인 것이냐, 아니면 어디에 속해 있는 문장인 것이냐, 속해 있는 문장을 이제 종속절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그걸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지는 내용으로도 구분이 가능하시지만 어, 이런 접속사들 있잖아요. 그래서 뭐뭐 하기 전에, 누가 뭐뭐 하기 전에 뭐뭐를 했어요. 뭐 내가 치킨을 시킨 후에 내 동생은 피자를 시켜줬어요. 만약 내 동생이 치킨을 시킨다면 전 피자를 시킬 거예요. 뭐 내 동생이 피자를 사줬지만 저는 아무것도 사주지 않았어요. 이런 식의 접속사들이 이제 있을 거예요. 그죠? 제가 쭉 이렇게 늘어나 봤는데 이 이상의 접속사들도 많겠지만 이런 접속사가 있는 문장일 때 주가 되는 문장과 속해 있는 문장은 어떤 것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요런 접속사들 뒤에 인, 잇따라 나오는 문장 있잖아요. 그거가 종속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속해 있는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이 있는 거예요. After he sneezed all over my food. Sneeze는 이제 재채기를 하는 건데 음식을 먹고 있는데 어, 갑자기 순간적으로 재채기가 나와서 음식에 이제 다 침이 튀어버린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자, 걔랑 같이 밥을 먹고 있는데 걔가 어, 내 음식에 재채기를 한 이후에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after가 보이시죠? 이 뒤에 나오는 이 핑크색으로 된 문장이 속해 있는 문장이고, 그 다음에 주가 되는 문장은 나는 그거, 그 음식을 내다 버렸어요 입니다. 자, 의미상으로도 보면, 자, 내가 음식을 버린 게 주가 되는 액션인 거고, 걔가 재채기를 한 후에라는 거는 제가 버렸다라는 것에 어떤 배경을 만들어주는, 이유나 배경을 설명해주는 그런 상황적인 문장일 뿐이에요. 그래서 주가 되는 내용은 어쨌든 내가 버린 거고, 근데 언제 버렸냐면 걔가 재채기를 한 후에, 그런 상황 후에 버렸어요. 그래서 버렸다라는 게 주, 그 다음에 after 뒤에 나오는 이런 접속사 뒤에 나오는 그런 문장은 속해 있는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접속사뿐 아니라 또 이렇게 되는 경우에도 주절과 종속절을 구분하시면 되는데, 여러분 문장을 읽다 보면 중간에 that이나 뭐 which나 who나 whom이나 whose나 등등등등 뭐 which 또는 ever가 뒤에 붙은 게 나올 수도 있죠. 뭐 whichever, whoever 또는 뭐 where나 why 뭐 이런 게 문장 중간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약간 관계대명사 같은, 해석은 하지 않고 뒤에 있는 게 앞에 있는 말을 꾸며주는, 그럴 때 항상 중간에 이런 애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도 어, 주절과 속해 있는 문장, 절을 어떻게 구분하느냐면 이런 관계대명사들 뒤에 나오는 게 속해 있는 문장, 그 앞에 있는 게 주가 되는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상으로도 한번 보면 저는 그 작은 소년을 도와주고 싶어요가 주인 내용이죠. 근데 그 작은 소년에 대한 설명이 뭐냐면 부모가 없는 작은 소년이에요. 그래서 부모가 없다라는 사실은 작은 소년을 그냥 부연 설명해주는 말일 뿐이지 어쨌든 주가 되는 내용은 나는 그 소년을 도와주고 싶어요예요. 그래서 의미상으로도 파란색이 주절이고 그 다음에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관계대명사처럼 생긴 애들 뒤에 나오는 문장이 속해 있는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주가 되는 문장과 속해 있는 문장에 대한 설명을 지금 드렸고요. 왜 이 설명을 드렸느냐? 자, 시제를 일치시켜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를 설명할 때 여러 가지 이제 조건들이 있는데, 제일 처음에 주가 되는 문장이 현재일 때는 그 뒤에 따라 나오는 종속되는 문장, 속해 있는 문장은 어떤 시제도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속해 있는 종속절은 모든 시제가 다 가능하다는 건데, 그게 무슨 뜻이냐? 예문을 좀 보여드릴게요. 예문만 쫙 보여드리면 이런 식이에요.
자, 제가 주가 되는 문장은 에이미가 말합니다 라고 했고요. 말한 부가적인 내용은 that 뒤에 있는 것들입니다. 근데 의미를 좀 파악하기 쉽고 모양을 파악하기 쉬우라고 되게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다 파리에 사는 것과 관련된 문장들을 만들었는데 앞에 보이시듯이 주가 되는 절, 에이미가 말합니다라는 이 주가 되는 절이 지금 현재인 게 다 보이실 거예요. 평소에 에이미는 뭐뭐라고 말해요 입니다. 따라 나오는 절은 근데 어땠나요? 시제가 모든 시제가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현재도 되고 과거 해도 되고 미래를 해도 되고, 요거 같은 경우는 has lived라 그래서 현재 완료형도 올 수 있고요. Had lived 해서 과거 완료 형태도 올 수 있어요. 어떤 시제도 가능합니다. 물론 의미상으로는 좀 다르겠지만요. 그래서 어, 앞에 주절이 현재일 때는 어떤 시제도 다 와도 되지만 여러분이 영작을 하실 때 내가 어떤 의미를 전달하려고 하는 거지? 자, 전달하려는 내용이 과거에 일어났던 일인가? 아니면 평소에 일어나는 일인가? 앞으로 일어날 일인 것인가? 여태까지 그래왔나? 이걸 잘 생각해 보셔서 한국말로 전하고자 하는 의미에 맞는 시제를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절이 현재일 때는 아무 시제나 상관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방금 나왔던 문장들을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어떤 뉘앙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세요. 처음에 에이미는 말합니다 뒤에다가 그냥 현재를 뒀어요. 그러면은 그녀는 파리에 현재, 현재 평소에 산다고. 그러니까 이런 뜻이 되겠죠. 에이미는 평소에 파리에 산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 정도가 되겠죠. 만약에 이렇게 만들면 에이미는 평소에 뭐라고 말하고 다니냐면 파리에 앞으로 살 거라고 말을 하고 다녀요. 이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현재 완료로 썼어요. 그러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진행이 되었다라는 얘기니까 어떤 뜻이 될까요? 에이미가 평소에 말하는 게 걔가 파리에 쭉 살아왔다고 말해가 되겠어요. 그죠? 자, 또 뒤에 현재 완료까지 했고요. 과거를 둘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뜻이 되겠죠. 에이미가 과거에 파리에 살았다고 말하고 다녀요. 이거죠. 말해요. 자, 과거에 살았다라는 거고 여기에 뭐 과거 완료가 올 수도 있을 거예요. had 피피를 줄여서 이렇게 apostrophe D로 표시를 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해도 한국말로는 별 차이가 없이 위에랑 똑같아요. 에이미는 파리에 살았다고 말해요인데 또 뭐 이렇게 적어 놓으면 그러면 she lived랑 she had lived랑 뭔가 뭐 되게 큰 차이가 있나요? 뭐 이렇게 또 물어보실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She lived랑 she had lived랑 우선 앞에 있는 게 이제 말아요잖아요. 그래서 굳이 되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에이미는 she lived in Paris라고, Paris라고 말해요. 이렇게 했다면 아마 지금 말하는 시점에 바로 전 정도 집을 말할 거, 전에 살던 집 정도를 말하겠죠. 그런데 had 피피를 쓰면 좀 먼 과거를 표현할 때 had 피피를 쓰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예전에 오래전에 살던 집을 얘기할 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정도지, 한국말로 옮겼을 때는 그냥 살았다고 말해요 정도가 될 거란 말이죠. 근데 어떤 시제를 사용하든지 문법상으로는 상관이 없고, 어, 지금 마, 말하는 현재보다 약간 가까운 과거냐 아니면 먼 과거냐 그 차이 정도만 차이가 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만약에 주절이 미래이면 어떻게 될까? 자, 미래인 경우에도 모든 시제가 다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하나 제가 다르게 문장을 좀 만들어 봤어요. 이번에는 주가 되는 절이 그들은 물어볼 거예요, 나한테. 이거고요. 그 다음에 속해 있는 절은 나 어디 사냐 이런 정도가 될 텐데, 지금 보시듯이 현재도 쓸 수 있고요. 과거도 썼고요. 그 다음에 미래도 썼고요. 여기서 미래는 사실 will을 쓸 수도 있었겠지만 앞에 will이 있어가지고 이걸 그냥 I'm going to로 그냥 바꿔봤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I have lived 현재 완료가 있네요. 그리고 과거 완료도 있습니다. 아무거나 다 가능하고요. 또 뜻을 한번 훑어보면 이 정도가 되겠죠. 이 정도로 하면 나는, 아, 그들은 내가 평소에 어디 사는지, 평소에 어디 사는지를 물어볼 거야가 될 거고, 만약에 미래처럼 해놓는다면 그들은 내가 어디에 앞으로 살 건지를 물어볼 거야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현재 완료로 써놓는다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어디에 살아왔는지 물어볼 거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 정도의 표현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과거처럼 써놓는다면 과거에 내가 어디 살았었는지 물어볼 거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had lived를 써도 우리나라 말로 해석했을 때는 별 차이가 없이 어디서 살았나 물어볼 거야인데, 어, 차이가 과거와 과거 완료는 그냥 가까운 과거인가 아니면 먼 과거인가 그 정도의 차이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주어가 근데 과거일 때를 볼게요. 지금까지 정리한 내용을 보면 주된 내용이 현재나 미래의 시제를 갖고 있으면 그 뒤에 나올 어, 속해 있는 문장들은 어떤 시제이든지 상관이 없었어요. 다만 어, 내가 글을 쓰는 입장에서 아니면 문장을 만드는 입장에서 내가 어떤 의미를 전달하려고 하는 건지 한국말상으로 시제를 생각해보고 그대로 옮겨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번엔 주어, 주가 되는 문장이 과거일 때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주가 되는 문장이 과거일 때는요, 가급적이면 뒤에 있는 문장들, 속해져 있는 문장들을 과거 시점으로 같이 맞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 세 문장을 보시면요. 자, 그들은 나에게 물어봤어요로 제가 앞에를 과거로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어디 사는지랑 관련된 말을 또 해놨는데 시제를 비교해보면 앞에가 주가 되는 절이, 절이 문장이 과거일 때 뒤에 어떻게 나왔는지 보세요. 과거로 똑같이 맞추던지 과거 완료 had 피피를 쓴 걸로 하던지 아니면 was going to 해서 요것도 과거를 이렇게 맞춰주라는 거죠. 가급적이면. 자, 그러면은 요렇게 세 개 했을 때 의미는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they asked me where I lived 이렇게 물어봤다면 요렇게 물어본 시점과 내가 살고 있다라는 이 시점이 거의 비슷한 시점에 일어난 일일 거예요. 그래서 대충 해석을 해보면 내가 어디 사나 물어봤어요. 그 당시에 물어보는 그 상황에 동시에 나는 어디에 살고 있는가를 물어봤습니다가 되겠죠. 그래서 그들은 내가 어디 사나 물어봤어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I lived라고 안 하고 had lived에서 먼 과거를 나타내는 그런 식으로 had lived를 써준다면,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물어본 이 과거 상황보다도 살다라는 lived가 훨씬 그 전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물어보다라는 과거 시점보다도 더 이른 예전에 어디에 살았었는지를 물어봤다라는 말이 될 겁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면 걔는 내가 어디 살았었는지 물어봤어. 예전에 어디 살았었나 과거에 물어봤어 정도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걔는 내가 어디 살 건지 물어봤어. 그래서 약간 will 같은 느낌이에요. 앞으로 어디 살 건지 물어본 건 과거. 자, 그래서 여기 will 같은 느낌의 be going to가 있습니다. be going to는 원래 뭐뭐 할 거예요 같은 미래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었었잖아요. 근데 그걸 그대로 쓸 것이 아니라 앞에가 과거기 때문에 뒤에를 맞춰준 거예요. 그렇다면 의미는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내가 어디 살 건지 물어봤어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이 자리에 was going to가 아니라 will이 있었다고 칠게요. 그러면 앞에 있는 asked의 영향을 받아서 얘는 would로 고쳐줬어야 됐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근데 제가 예외적인 상황이 있다고 지금 제목에 달아놨습니다. 주가 되는 절이 과거일 때 약간의 예외 상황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어, 따라 나오는 속해 있는 문장의, 문장의 내용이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딱히 바뀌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사실들이 나와 있다면 그거는 시제를 과거로 맞춰주지 않고 그냥 현재 그대로 놔, 놔둬도 되는 그런 룰이 있어요. 자, 그래서 예를 들면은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바뀌지 않는 것들은 보통 자연현상 같은 거는 보통 바뀌지가 않잖아요. 뭐 해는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진다거나, 물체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다거나, 뭐 물은 백 도씨에서 끓는다거나 그런 변하지 않은 사실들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앞에가 과거지만 현재로 놔둬도 된다라는 룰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같은 경우 보면 그는 말했어요 라고 주가 되는 문장은 과거이지만 뒤에 어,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아요 이 말은 어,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변하지 않은 사실이기 때문에 현재로 놔둔 것이 보이실 거예요. 이런 예외 상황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 얘를 과거로 바꾸면 안 되나요? 당연히 과거로 바꾼 것도 맞습니다. 어쨌든 앞에가 과거면 뒤에 과거로 맞춰주는 게 원래의 룰인데 바뀌지 않는 사실이라면 현재도 가능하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뀌지 않는 사실은 과거로 해도 좋고 현재로 놔둬도 무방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변하지 않는 자연현상이니까 약간 더 다른 상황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이런 상황을 볼게요. He said that he has a cancer가 있어요. 자, 그러면 걔가 말했는데 하고 뒤에를 보니까 이게 had가 아니라 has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변하지 않는 사실에, 지금도 변하지 않는 사실은 현재로 놔둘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누가 쓰거나 말을 했다는 거는 무슨 뜻이겠어요? 지금 이 사람은 현재에도 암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라는 의미가 전달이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현재도 지금 그 사람은 암에 걸려 있는 상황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has가 가능한 것이고요. 지금도 그러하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시제를 맞춰줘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건 기본적인 룰이죠. 자, 근데 이렇게 말하면 지금은 암이 있는지 없는지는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고 말을 한 그 과거 시점에 비슷하게 그 비슷한 시점, 과거 시점에 그는 암을 가졌다라는 거고 지금은 암을 가졌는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법상으로 당연히 맞고요. 왜냐하면 과거 시제를 맞춰줬기 때문이죠. 그래서 현재에도 유효한 사실, 현재에도 있는 사실, 변하지 않는 사실이면 앞이가, 앞이, 앞에 있는 주절이 과거일지라도 뒤에는 현재로 그대로 놔둬도 된다는 그런 예외 상황도 하나 배워보았습니다.
뜻은 뭐 금이, 그는 암이 있다고 말했어 정도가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이제 시제를 일치를 시켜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이거 미래 써도 되나요? 뭐 had 피피 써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한 번에 좀 정리할 수 없을까 싶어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주절이 주가 되는 절이 현재나 미래일 때는 어떤 시제도 나와도 무방하다. 그리고 주가 되는 절이 과거일 때는 뒤에 있는 건 과거로 보통 맞춰줘야 된다. 그게 그냥 단순한 과거인지 과거 완료인지 아니면 과거 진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과거에 베이스를 두고 있어야 되고요. 그런데 하나 예외가 있다면 현재에도 바뀌지 않은 사실, 현재에도 실제로 유효한 사실은 그냥 현재형 그대로 남겨두어도 된다라는 예외 상황도 배워보았습니다. 그러면 총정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다시 한번 기억을 하시고요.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